저는 사실상 없는 존재, 사건, 장소들을 시간을 기반으로 한 매체를 통해 기억의 풍경을 재구성합니다. 흩어진 기별은 군사 벙커였던 평화문화진지에서 열리고 전쟁의 흔적을 담은 작품들이 곳곳에 흩어져 있습니다. 전시실 일에서는 한국전쟁으로 피난을 가야 했던 외할머니의 기억이 악보라는 흔적을 지나 잊혀지는 노래를 첼로로 연주하는 퍼포먼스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전시 복도는 전시실 일과 이라는 기억의 시공간을 연결하는데요. 전시실 이에서는 비무장지대의 모양을 닮은 흙 기반의 조각과 베를린 장벽 죽음의 띠를 응시하는 영상을 통해 기억의 장소를 국경 사이의 땅으로 옮겨갑니다. 이처럼 흩어진 기별은 시간의 층위를 담은 기억의 파편들로 전시 공간을 메웁니다.